네, 안녕하십니까. CNC 라이트웨이 console training 담당자 최현수 대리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배운 각각의 조명기를 개별로 조도를 넣거나 fader나 이렇게 레이아웃을 이용해서, 그리고 moving control, moving이나 LED pod를 요 물결을 이용을 해서, 물방울을 이용해서 색깔을 바꾸거나 줌값이나 이런 걸 조절을 하고 해서 개별로 컨트롤하는 것까지 배웠었고, 이제 이렇게 원하는 상태로 만들어서 플레이백, 지금은 개별 채널이었는데 요 playback에다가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playback은 시퀀스와 메모리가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메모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내가 이렇게 원하는 상태를 만들어 놓고 record playback memory를 누르신 다음에 원하는 곳에다가 내가 저장을 했다. 그러면 보이시죠? 채널 모드일 때는 기본적인 개별 채널인데 이 playback 모드로 돌아가시면 네, 이렇게 저장된 애들은 보라색으로 뜨세요. 그래서 만약에 clear all 하고 다 내려볼게요. 이 상태에서 제가 올려보면 네, 아까 저장했던 값이 불러와지죠. 그리고 밑에 누르면 지금 bump 버튼이고요. 기본적으로 ETC 콘솔의 서브랑 같아요. 원했던 값이 그대로 저장이 돼 있고 밑에 누르면 bump가 되고, 근데 큰 차이는 이거에 대한 서브에 대한 개별 설정을 변경할 수는 없지만 나는 만약에 bump를 안 하고 싶다. 그러면 이 bump master를 내려놓으면 네, bump 기능이 막히고 fader를 올렸을 때만 조절이 되고 미연의 사고를 방지할 수가 있겠죠. 혹은 내가 100%로 메모리를 해놨지만 bump를 만약에 반만 넣어놨다. 그러면 네, 이렇게 올려놓은 값만큼까지만 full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라이트를 이렇게 수동 레이아웃을 이용하든 아니면 채널 모드를 이용해서 값을 넣어주시고, 이 상태에서 record playback memory로 원하는 곳 이렇게 저장을 하시면 네, 이렇게 바로바로 적용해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리고 만약에 내가 저장한 걸 지우고 싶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레코드 메뉴에 Erase Playback이 있으세요. 이걸 누르시고 정말 지울지 물어보죠. 네, 체크 지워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Erase Playback, Yes. 이런 식으로 Erase Playback, Yes. 이런 식으로 지우실 수가 있으십니다. 네, 기본적인 플레이백 메모리 하는 방법이었고요. 이제 여기에서 일종의 effect처럼 내가 메모리한 값들을 순서대로 움직이게 하는 시퀀스 메모리, 시퀀스 playback을 메모리하는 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